엄청 많아.
안녕. 지금 몇 시죠?
지금은 새벽 여섯 시 반.
맞아요. 실화냐?
실화니?
지금 우리 해돋이 보러 가고 있어요.
얼굴도 안 나온다.
<laughs> 이렇게 깜깜한데 <laughs> 해가 뜨면 밝아질 거랍니다. 여러분, <laughs> 행주산성 아홉 시에 열어요. <laughs> 지금 여섯 시 사십칠 분 정도인데 행주산성이 아홉 시에 열어서 어떡하지?
음, 음.
<laughs> 그리고 카페가 이십사 시 카페인 줄 알았는데 아홉 시, 열 시에 열어서 난 이십사 시로 돼 있길래 열두 시에 닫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 카페라는 건 줄 알았는데 열두 시에 닫는다는 거였어. 여러분 <laughs> 도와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우리가 타고 온 택시. <laughs> 어떡해. 어떡해.
택시 아저씨가 와준 게 더 고맙다.
그니까. 여긴데. 이게 바로 행주산성이에요.
귀신 나올 것 같아.
행주산성 기다리고 있어요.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니지. 그냥 문 닫힌 행주산성 앞에 서 있어요.
쫓겨나. 경고, <laughs> 경고문 있어.
<laughs> 아, 어떡해.
들어오지 말래.
<laughs> 경고 보여줘야지. 열어줘. 이거 나올 것 같아, 뭔가. <laughs> 망했어요, 여러분. <laughs> 해가 뜨고 있어요. 여기 풍경 보여줘, 여기. 이렇게 시골에 와 있답니다, 우리는. 여기는 평화누리 길이에요. 해돋이를 조금이라도 보려고 왔어요. <laughs>
해는 어딨죠? 문 안 열면 어떡해? 아예 문도 안 열면 어떡해?
그러면? 배고파. 배고파요.
여기서 해가 뜨고 있는. <laughs>
뭐였어요?
우리는 여기서 해를 기다리고 있어요. 뜨고 있는 것 같아. 이미 밝아졌어. 해가 뜨고 있어요. 해는 보이지 않지만.
그러네.
어디, 이게 해입니다. 해가 떴어. 일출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육안으로는 몰라.
야, 오늘 몇 월 며칠이야? 이월 십오일 목요일.
이월 십오일에 해예요. 이월 십오일에 첫 해. 이 해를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. 눈을 떠서. 여기서 서서 이쪽으로 보면 <laughs> 해가 보입니다. <laughs> 여기 해 나와?
해 나와, 조금. 쭉. 근데 왜 이걸로 보니까 좀 잘 나오는 것 같아. 이렇게 사진도.
이게 해예요, 이게 해. 여기가 해 명소였어. 미쳤어, 미쳤어. 이거 꿈이야.
여기도 맛집인.
원조국수집 문 닫아서 다른 데 왔어요. 되는 일이 없는 하루.
나영이 지갑 찾았다. 여기 안 예쁘.
원조국수집을 가려고 엄청 걸어왔는데 문 닫아가지고 다른 국수집에 왔어요. 너무 배고파. <laughs> 아홉 시 삼십 분에 칠천백구십칠 걸음. 미쳤다.
사 점 오 킬로미터 걸었어.
미쳤어. 양이 진짜 많아. 대박이다. 다 먹을 수 있어. 우리는 이제 국수 먹고 행주산성에 <laughs> 다시 가고 있어요. <laughs> 징하죠? <laughs> 지금 몇 시죠?
지금은 열 시 오 분.
열 시 오 분. 우리는 여기에 여섯 시 사십칠 분에 도착했는데 지금 한 거는 편의점 가서 아 캔커피를 먹었고 편의점 가서 모두 빼빼로랑 핫팩을 샀고 국수를 먹었다.
해도 봤잖아.
끝! 아, 해도 <laughs> 조금 뭐, 해도, 해도 그래도 깨알같이 봤어. 여기로 가면 행주산성 나와요. 어서 오시래. 여기.
오, 백팔십 미터밖에 안 돼.
여기 어서 오시래요.
여행 온 것 같다.
야, 진짜 여행 온 것 같아.
대청문이 열렸습니다. <laughs> 여기가 행주산성이에요.
우와, 동상 진짜.
이 행주산성 안에 있는 거 우리밖에 없어. 건율 장군님 안 나오셔. 가자. 올라가자.
해맞이 대축제. 우린 축제를 즐기지 못했어. 설날에 까치 갔어. 간다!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말해줘. 이 길을 쭉 올라서 가, 올라가면은 뭐가 나와.
다람쥐도 있나 봐.
요. 아 진짜 다람쥐도 있어?
여기 왜 이렇게 경계가 심해지지?
그러네. <laughs> 뭐지 저 경, 저 경사는 뭐지?
야, 그냥 파란 배경.
그니까 하늘이 진짜 맑아. 여기는 대청기념관입니다. 여러분. 저기 한강입니다, 여러분. 어, 바람 불어.
다리.
여기가 한강이에요. 한강? 저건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다.
또
저희 런던 왔는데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다.
이게 그 무슨 다리지 이거?
여기 그, 그 <laughs> 빨간색 영국 다리고요. 날씨가 너무, 역시 영국. 역시 런던 날씨 최고. <laughs> 개고생 끝에. 여기는 시골인데 이쪽으로 보면은 완전 신도시. 안 보이네? 여기 있다. 철근 현대제철.
뜯었어?
어. 헉? 한국 지역 넘버공사.
맞아.
여기 우리 집 근처야.
우와, 대박. 국립아세다 보여. 뭐야? 국립아세다도 보이고. 거기까지 보이지? 백석체육관. 야, 나 이거 우리 집 보여.
가져가자 이거. <laughs> 나 이것만 있으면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어, 대박이야.
너무 무서워. 우리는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하산하고 있습니다. 아까 점프를 너무 심하게 뛰어서 다리가 욱신욱신거리고 계단을 너무 많이 내려와서 <laughs> 다리에 힘이 다 풀렸지만 아직도 정말 정말 뿌듯하고요. 그리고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다는 거. <laughs> 아직 하루는 <laughs> 오전도 끝나지 않았다는 거. <laughs> 이렇게 열심히 우리 지금 몇, 몇 보 걸었지? 만, 만 천육백구십, 육백구십구 보를 걷고 이제 집 가서 <laughs> 하루를 시작해야죠.
만 천육백구십 몇.
<laughs>
우리 근데 집 나온 게 여섯 시간이야.
집 나온 지 여섯 시간. <laughs>
근데 열두 시.
어, 선크림이라도 바르고 나올 걸. 여기 아까 올, 올라올 때 봤던 건율. <coughs> 안녕.